그날의 낯선 골목길.
내가 열 살쯤 되었을 때 겪었던 일이다. 엄마랑 나는 할머니 집에서 집으로 되돌아가는 길이었다. 집에 가려면 작은 시장에 있는 골목길을 가로질러 가야 했다. 그 시장은 작지만 항상 사람들로 붐비는 곳이었다. 나는 엄마 손을 잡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하며 그 골목길로 진입했다. 그런데 그날따라 자주 걷던 그 골목길이 낯선 느낌이 들었다. 자주 가던 길이라 골목길 상인 아저씨 아주머니를 만나게 되면 반갑게 늘 인사하던 곳이었는데 그날은 다들 하나같이 눈빛에 초점이 없이 골목길 여기저기에 가만히 서 있었다. 자주 가던 야채가게 아주머니는 항상 밝게 인사를 해주시곤 했는데 이날은 엄마가 먼저 인사하며 아는 척을 했는데도 대답을 하지 않고 넋이 나간 사람처럼 멍하니 있을 뿐이었다. 그때 엄마가 내 손을 더 꽉 잡으면서 작은 목소리로 라고 말했다.
우리 빨리 가자.
우리는 빠른 걸음으로 그곳을 지나쳐 나왔고, 아니 분명 지나쳐 왔는데 계속 골목길이 이어졌다. 시장 골목길이 길지 않아서 조금만 가도 금방 큰 길이 나와야 하는데 체감상 십 분 정도 계속 골목길을 걸었다. 나는 긴장해서 다리도 아프고 걸음이 점점 느려지고 지쳐가고 있었다. 엄마의 손에 이끌려서 계속해서 걸어가는데 상갓집 조등 같은 게 가게 옆에 한 개씩 쭉 달려 있었다. 처음 보는 골목길의 분위기에 압도되어 나는 엄마의 치맛자락을 움켜쥐었다. 엄마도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꼈는지 내 손을 더욱 세게 꼭 쥐고 말없이 앞만 보고 걸어갔다. 그때 한 가게 옆을 지나갈 무렵 닫혀있던 가게 문이 열리고 그 안에서 어떤 여자가 나왔다. 그 여자는 조등을 손에 들고 나와 가게 문 옆에 등을 매달았고 그때 엄마와 나는 잠시 멈칫했다. 그때 그 사람이 작은 소리로 말을 했다. 소리가 너무 작아 나는 알아듣지 못했는데 갑자기 엄마가 날 순식간에 업더니 내달렸다. 어느새 정신없이 뛰다 보니 큰 길가에 다다랐고 엄마는 그제서야 나를 내려놓고 숨을 고르셨다. 그리고 엄마는 나에게 괜찮냐고 물어보고는 급히 아빠에게 전화를 걸어 큰 길 앞으로 데리러 오라고 했고 우리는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다가 아빠 차를 타고 집에 돌아갔다. 집에 돌아간 후 저녁밥을 먹고 잠을 자려고 침대에 누워있는데 아까 일이 생각나서 잠이 쉽게 들지 않았다. 그때 엄마가 아빠에게 얘기하는 소리를 엿듣게 되었다. 나는 그때 알았다. 갑자기 엄마가 뛴 이유를.
젊은 여자가 상복을 입고는 조등을 달려고 하더라고. 그런데 그때 그 여자랑 눈이 마주쳤는데 우리 보고
도망쳐.
그러는 거야. 뭔가 쎄해서 뒤로 돌아봤는데 좋게 오십 명은 넘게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항아리 같은 걸 하나씩 들고서 오고 있는 거야. 근데 자세히 보니 들고 있던 게 항아리가 아니고 사람 머리였어.
그날 이후로 우린 한동안 그 시장에는 가지 않았고 내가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엄마는 그날 얘기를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.